태양광발전소 몇 년 기다려야 하나? 태양광발전소의 일반 행정적 기간은 발전사업 허가 이 개월, 발전행위 허가 사에서 육 개월, 공사 사 개월, 총 십 개월에서 일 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이중 변수는 개발행위 허가 중 심의 보완이 생기면 일에서 이 개월 추가가 되며 민원이 발생하면 일부 지자체에서는 민원이 해결될 때까지 서류를 홀딩하기도 합니다. 이는 법적으로는 위법되지 않으나 중립적 입장을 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조리 못지않게 심각한 것은 한전선로의 확보 문제입니다. 많은 전라도 지역의 경우 선로 배정 확보에만 적게는 이 년, 많게는 오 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일에서 이 년 사이에 상업 운전이 가능하다면 행복한 케이스가 된 듯합니다. 한전 용량이 없다는 것은 삼 종류의 상세 분류되어지는데 선로 용량 소진, 엠티알 소진, 변전소 총 용량 소진 등이 있습니다. 삼 번 쪽으로 갈수록 선로 확보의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대규모 사업자의 경우는 자체 변전소 건설과 전용 선로 건설로 이를 지체적으로 자체적으로 해결하고 있으나 소규모 사업자의 경우는 자금력의 한계로 한전만 쳐다볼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소규모 사업자 연합으로 민원과 거리가 먼 대단위 토지 구입과 선로, 변전소를 건설하는 단체력을 가지고 가장 좋은 조건으로 인허가를 해주는 지자체를 선정하는 비딩을 해야 할까 봅니다. 제가 원래 구상하는 태양광 발전소는 에너지의 주인은 국민이고 마을 구석구석에 유휴지나 휴경농지, 공장 지붕 등의 조그마한 발전소가 있는 것이고 길가의 가로수나 이정표를 보면 일상적으로 우리들 곁에 있어 에너지를 쓰는 만큼 청정에너지도 생산해내는 그런 세상인 것입니다. 오백 평에 백 킬로와트 발전소 하나면 동네 삼십 가구가 충분히 쓸 수 있는 전기를 생산해냅니다. 웬만한 시골 마을에 리는 토지 면적 수십만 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천오백 평만 할애하면 그 동네 전체 백여 가구에 전기를 자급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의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는 문화, 그것이 결국은 국토를 더욱 친환경적으로 만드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며 주말 아침을 맞이합니다. 감사합니다.